이 정도면은 나의 계획은 완벽했어. 난 잘했다 진짜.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여러분들 오른이 할 수 있는 진짜 최대의 플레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뭐해 진짜! 어디서 죽은 거야? 와 뭐야, 야 진짜 생배 아니야? 아 말이 안 되잖아. 아 이거 미드 바켓스 무조건 이겼어요 진짜. 그렇게 생각해도 돼.
형 신드라 생배야.
신드라 생배야? 이런 슈덴 혹시나가 역시나네. 이게 진짜 과학이라니까? 이러면 끝났죠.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물리고 시작하면 결국 고춘식 느껴지기잖아 이거.
패배.
아 고춘식 느껴지기 진짜 이게 여러분들 왜 킹받는 줄 알아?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중간에 막 역전각 나오잖아. 그러면 도파민이 팍 올라갔다가 막 까자 했다가 35분에 막 허무하게 져. 그러면은 이게 뭐 무슨 느낌이냐면 한 두 판 진 거 같아 데미지가. 뭐? 아까 초반에 뭐 2판 이겼네. 누구야? 누구야? 아까 첫 판 이겼네. 아이고 재미없어. 누구였어? 어떤 새끼였어? 이놈의 새끼야! 미안. 오케이 인정. 여러분들 제 방송은요, 아 재미없어, 이거 이겼네, 꽁승이네 하는 순간부터 재밌어져요. 아시겠어요? 저 치지 말란 말이야. 아 이건 가야겠다. 이건 가야 돼 얘들아. 어 뭐야! 오 씨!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야 궁 1타워 뺏은 거야? <laughs>
캐리.
아니야 근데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 근데 이거 이제 장로인데? 어! 대박! 어 이러면 장로. 와 아다리 지렸다 이거. 쓰레쉬가 딱 끌었어. 야, 텔로 올게, 텔로 올게. 야. 아.
패배.
아.
답차이 답차이 점수 잘 빨아가요. 답차이 답차이 연습 더
아!
왜 화내?
그만 보내 이 새끼야! 그만 보내! 아! 이제 이 영상돈에 제가 이길 때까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얄미운 저 탐님 님 때문에 졌어요. 이거 당분간 금지입니다. 하나도 안 웃기죠 지금? 하나도 안 웃기죠? 아, 내가 이거 진짜 안 꺼낼라 그랬는데 이거 진짜 우주 빡겜 해야겠죠 여러분들? 아, 나 진짜 빡겜 하면 또 여러분들 재미없다 할까봐 빡겜 안 할라 그랬는데 이거 빡겜 좀 해봐야겠다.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예끼 이놈들. 나이스. 응수까지 뺐다 친구야. 아, 못 죽이겠다. 응수 빼긴 했는데 히어로한테 킬 주면 안 돼? 자, 안 해도 되는데. 아, 뭐 근데 어차피 이거 피오라가 텔포가 있고 대포가 있기 때문에 라인 별로 안 타요 여러분들. 그렇게 막 여러분들 생각하는 빅 이득이 아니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왜 응수 안 써? 아, 근데 이게 심리전이야. 피오라가 바보 멍청이가 아니라 당연히 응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안 치겠지 한 거지. 근데 나는 그걸 꼬아서 친 거고, 난 어차피 응수를 빼야 되니까 그거밖에 없어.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이 녀석 아무것도 없다고. 아 진짜. 아, 저 금쪽이 새끼 진짜 스킬이 없다고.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내가 잘하고 있는데 왜 와서 망치는 거야? 피오라 2kill 다 마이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강화해달라고? 알았어. 강화해줄게 마이야. 또 개같이 마취해놨네 1번에. 아유 진짜 마저랑 공속 올라갔네. 아유 진짜. 아우 진짜 밉상이다 밉상이야 그냥.
모른다니까 사람들 1번 강화되는 거.
아유 왜 이렇게 만들었어 캐릭터 진짜. 모르지 당연히. 근데 오른 안 하면 어디까지 떨어질 생각이냐 고춘이. 나도 모른다. 하지만 이김의 추억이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이 순간을 추억하겠지.
패배.
패배 시 성공 2만원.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아, 왜 이렇게 오른이 안 늘지? 오른 존나 하는데? 재능의 벽인가? 오니? 아 제발. 아 그거 맞아? 어. 이래라면 안 될 텐데. 갈리온데? 갈리온데? 그렇지!
하나로 베고 다른 하나로 봉인하리.
그렇지! 슈발 이거 이겼다. 이걸 이긴 것 같아. 존나 좋아 좋아. 이거 다 찌라면 안 된다 진짜. 다 찌라면 나 울 거야. 페이커 형님 스킨 간다. 불의 축제 오른으로 간다. 또 여기서 진짜 반등할 수도 있어요. 이 진짜 절망의 끝에서 이 낭떠러지 앞에서 할 수 있다.
혹시 거실에서 시청 중이거나 주위에 사람이 많은 곳에서 시청 중이시면 빠르게 넘기시거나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우와! 구조대가 온 건가? 아 게임 중에 이런 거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이템 왜 안 싸 크크.
어하! 뭐해! 뭐해! 정신 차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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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고작 4연패 했을 뿐이야. 5연패인가? 정신 잃으면 안 돼. 그래, 이미 지나간 판이야. 지나간 판은 돌아오지 않아. 이미 지나간 게임과 여자친구는 돌아오지 않아. 아! 좆됐다. 이것도 못해? 야, 너 오른을 몇 판 했는데 Q2를 못해?
이 판도 곧 지나갈 것 같은데 크크크.
아니야, 우리 팀 요네랑 카서스랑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적이 학살
따당! 따당! 아유, 좀 침착하게 쓰지, 씨. 뭐야?
카서스야 네가 먹을래? 카서스야? 카서스야 네가 먹어. 아, 네가 먹어! 아니 그거 장막 쓰면 니 킬일 텐데? 아닌가? 시시기 묻으면은 그 바뀌지 않나요?
거진 오른 나올 때부터 구독했다가 거의 2년 만에 옵니다. 안녕하셨는지요?
왜 지금 왔어요? 저 멘탈 나가 있는데 오늘 몇 주간 멘탈 정말 좋고 정말 좋았는데 왜 하필 오늘 오셨어요? 오늘 가게가 망했는데 오늘 오시면 어떡해요? 오늘 어머 아래 까비. 그렇지. 나이스!
빨리 오시지. 오늘 개꿀 재미였는데.
오늘 오면 어떡해요? 오늘 존나 똥 싸고 있는데 오늘 오시면 어떡해? 오해하시겠네요. 원래 이런 방송이 아니에요. 원래 정말 잘하고요. 그저께 7연승을 했답니다. 아까 바람도 뺏었어요. 아이고 속상해라. 내가 저번 방송만 해도 정말 7연승 하면서 정말 멋진 모습, 여러분들에게 섹시한 모습. 오늘 망했는데 오늘 오시면 어떡해.
과거는 과거일 뿐 아님 7연승도 과거일 뿐.
7연승은 추억이지 임마. 추억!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낭만 더럽게 없네 진짜. 뭐야, 에이드 케넨이야? 아, 에이드 케넨이네? 아, 집공이네? 나 왜 이제 알았지?
형 진짜 궁금했는데 이기면 추억이고 지면 뭐야?
지면 잊어버려야지 뭐. 일단 고춘이가 여러분들 흑백이 돼 있다 그러면은 엄청난 사연이 있는 거예요. 그냥 멘탈이 나가 있으면 흑백이라 보면 돼요. 신호등으로 따지면 빨간불이에요. 빨간불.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나? 해치웠나?
슬슬 컬러로 돌아온다.
어? 나 언제 3kill 먹었냐 그리고? 어, 그러면 슬쩍 한번 켜볼까? 어, 나 잘하고 있었네? 나 되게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좀 했네? 이 녀석? 나 모르게 언제 활약했지? 나 모르게? 아직 가게가 망하지 않았을지도? 어? 데미지 빅 데미지 미쳤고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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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비가 내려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인 회생 두 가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학살 중.
살려줘! 하지만 미드를 밀고 bottom을 민다면 추억이 아닐까? 이거 무조건 요네가 이겨요.
요네가 조스로 뭐야! 감히 요네를 풀어? 넌 져라. 감히 연애를 풀어? 지고 싶어서 그냥 환장해버려 그냥? 여러분들 앞에 걸 다 편집하고 이 판부터 넣는다면 우리 행복한 미래를 꿈꿀 수 있지 않을까요? 앞에 거를 우리 생방 유저분들과 고춘이와의 추억으로 남겨두고 이번 판부터 넣는다면 조명 끈 거? 조명 끄고 오케이.
여러분 첫 판입니다. 다들 리액션 해주세요.
아, 오늘 제가 늦게 왔죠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지각을 해버렸네요. 자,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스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벌레컷!
승리.
멘탈 회복함.
아니요, 한 판으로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연패 끌었다. 그래, 이게 어디냐. 근데 딜량이 좀 이상한데요? 야, 딜량 왜 이래? 뭐야 이거? 아예 딜교를 안 해서 그런가? 어떻게 이렇게 딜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 있지? 아니? 야, 한 판 이겼으니까 런 치는 건 어때요 여러분들? 한 판 이겼으니까 진짜 진지하게 다음 판 이길 수 있을까?
한 판 더 한다며 돼지야?
형 연승 흐름이야.
그런가? 연승 흐름인가? 아, 근데 일리가 있긴 해.
형 깍박이 구간에서 그렇게 승리 자신이 없어?
아니, 여기 다 따위 그건 아니야 지금. 지금 여러분들 작년 금화첼 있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여기 지금 다 따위 그건 아니에요. 오! 오, 쉣! 야! 씨발 누굴 암살하려고 씨.
2년 만에 오길 잘했다.
저거 나오면 정지야! 어, 잠깐만. 나 깜짝 놀랐네? 아니, 저거 나오면 정지야 리얼. 아니 씨, 깜짝 놀랐네 씨.
날 그렇게 못 믿어?
나도 검사하고 보낸다고.
아, 여러분들 혹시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제가 미리 해본 거죠. 혹시 위험할 수도 있잖아. 아유, 위험해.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이게 위험해서 그래. 이거 영상 돈의 제목이 미드 드리블 파티. 진짜 야! 너 어떤 삶을 사는 거야? 미드 드리블 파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니마! 어이가 없네. <laughs> 그만 보내. 게임 시작했어. 그만 보내 새끼야. 그만 보내. 전 잘 모릅니다. 일단 게임이 시작했네요. 감사합니다. 오해하시겠다 진짜. 아까 그 2년 만에 오신 분 진짜 오해하시겠다. 이거 오해 풀 수 있을까? 2년 만에 하는데 오해직 맞습니다. 아, 이거 아니에요. 원래 이러지 않아요. 제가 살짝 멘탈이 나가 있어가지고 멘탈을 풀어주려는 이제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왜 그래, 우리 자주 보잖아.
무슨 소리야. 네가 자주 보겠지. 형은 그런 거 자주 안 봐. 형은 요즘에는 그거 봐, 그거. 치어리더 누나들 봐. 아, 야구가 재밌어 보이더라고.
알았어, 치어리더로 준비할게. 거참 대놓고 말하지 돌려 말하네 또.
아이 뭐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냥 요즘에 내가 형이 최강야구를 좋아해. 그래가지고 그 보다 보니까 알고리즘에 뜨더라고. 그 삐끼삐끼가 막 뜨더라고. 여러분들 근데 진짜 연승 갈 수 있어. 왠지 알아? 여러분들 비가 온 뒤에 땅이 굳는다라는 구절을 혹시 아시나요? 비 온 뒤 땅이 굳는다. 고춘이는 연패 후 연승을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리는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밖에 없는데?
그건 말씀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아! 아니 이게 또 대포를 못 먹는다고? 와 진짜. 아니야 집중해 고춘아. 미니언 하나당 1,000원 미션이야. 알겠어? 그렇게 생각하고 해. 그런 미션 없지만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해. 그럼 잘 먹겠지. 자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와 바로 효과 나타나죠? 그리고 진짜 누가 싸줬으면 좋겠다. 이건 제 혼잣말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혼잣말 제가 참 크게 하시네. 혼잣말 당연히 해야지. 개인 방송인데. 오케이. 아 설마 다이브 다 하겠냐?
짜잔.
적에게 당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아 설마 다이브 다 하겠냐? 뭐야 이거 맵 핵이야? 어떻게 알았지? 마이크 핵인가? 내 말 듣고 있나?
크산테 이기는 탱커 누구 있어요?
크산테 이기는 딜러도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탱커로 지금 그게 아니라 그냥 아무도 못 이겨요. 저거 탑베인도 좁해요. 그 정도입니다 지금.
형 소소하게 잘생기면 가져가기.
아 뭐 또 이런 미션을 다.
미션 성공!
고맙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진짜 저것도 안 죽는 거 보세요 진짜. 방템이 하나도 없는데 안 죽는 거 보세요. 포탑 데미지가 몇인데. 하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 말라 했다. 난 말했어. 나 레벨업 했다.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샷. 여러분들 그래도 한 판 이기자마자 바로 멘탈 좀 회복되는 것도 대단하지 않아? 나는 그저 그냥 멘탈을 달랠 중간에 한 판만 있으면 돼. 슈덴 근데 성당하게 세 판 지니까 멘탈이 난 그 마지막에 그 마스터이가 피오라한테 꼬라박을 때 진짜 멘탈 개갈렸어. 그때 진짜 멘탈 끝났어.
누나들 봐서 회복된 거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니?
전장의 화신.
여기서 바짓가랑이 잡아 버리기 이 새끼야. 벌레컷!
승리.
왔다, 왔어. 야, 왔다 왔다. 여러분 왔어요. 내가 말했지? 내가 간다고 했지? 내가 이거 연승 이제 간다고 했지? 이거 흐름이라 했잖아 내가. 어? 저점 매수하라고 했어 안 했어? 까줘! 야, 왔어 여러분들. 연패 흐름, 이 지옥 같은 5연승 끊었죠? 2연승 했죠? 이런 뭐다? 이제 남아있는 건 우리에게 밝은 미래다. 이제 지옥 같은 연패 구간 지나갔고요. 이제 연승 구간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분이다! 신청곡 받도록 하겠습니다. 신청곡 선착순 1명! 과연 어떤 노래가 나올 것인가?
아이브 go go.
아이브! 오케이. 정상적인 거 나왔네. 웬일로. 아이브 그 데뷔곡이 뭐였죠? 데뷔곡? 아, 11. 아, 11이 좋더라.
미음 디귿 디귿 리을 비읍 피읍 티읕 치려다 참았다.
아니 왜 뭔데 그게? 미음 디귿 디귿 리을 비읍 피읍 티귿이 뭔데요? 미다 미다다 미더덕.
미드 드리블 파티.
아, 미드 드리블. 와, 상상도 못했네. 야이 니마! 미드 드리블 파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난 뭔가 했어. 난 약간 뭐 일본 쪽 노래인가 아니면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씨.